뭐야? 여기에서 엄청난 굉음이 들렸는데? 설마 또 괴수가 나타난 건가?
너는 눈 마을의 수장 에어리? 이 녀석, 내 친구들의 복수를 해주마. 덤벼라, 에어리.
뭐야? 아직도 괴수가 남아있었잖아. 분명 내가 저번에 다 잡았는데 너도 없애주마. 죽어라. 휴, 블랙홀의 힘으로 겨우 소멸시켰네. 저기 다친 사람이 있잖아. 저 녀석은 저번에 형이랑 싸운 녀석 아니야? 거기 괜찮으신가요? 어디 많이 다치셨나요? 왜 이런 위험한 장소에 오셨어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엄청 멋있다.
별 말씀을요. 눈마을을 지키는 건 제가 해야 할 일인걸요. 아직 위험할 수 있으니 어서 집으로 돌아가세요.
네, 정말 감사했습니다. 다음에 보게 된다면 꼭 보답할게요. 형이 왜 에어리 누나에게 반하게 된 건지 알 것 같아.
네, 어서 돌아가세요. 오리를 구해야 하는데 이런저런 일들이 계속 생기네. 나도 빨리 가야겠다.
좋아. 드디어 모든 재료를 다 모았군. 이제 오리를 치료할 일만 남았나. 복팡이, 똥은 잘 싸고 왔느냐?
스승님, 그런 말은 부끄럽잖아요.
뭐 어떠냐? 우리 사이에 그 정도는. 살다 보면 똥도 싸고 오줌도 싸는 거 아니겠냐? 그라하.
스승님, 밥 먹고 있는 사람들이 보면 토할지도 몰라요.
그래서 복팡이는 무슨 똥을 쌌을까? 바나나 똥, 토끼 똥, 아홀로틀 똥. 궁금하다.
얘들아, 우리 그런 말하고 있을 때가 아니야. 그만 얘기하고 어서 가자.
저기 애들이 재료를 모아오고 있나 봐. 빨리 재료를 모아서 나의 사랑의 부탁을 들어줘야 하는데.
얘들아, 어서 가자. 빨리 오리를 무약을 구해주자고.
연금술사, 우리가 재료를 다 모아왔어. 이 정도면 충분히 오리의 치료 포션을 만들 수 있겠지.
재료 모으느라 엄청 힘들었다고.
빨리 빨리 만들어라.
알겠어. 조금만 기다리면 내가 포션을 만들어줄게. 자, 이게 너를 치료해줄 포션이야.
뭐야? 생각보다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자, 내가 뿌려줄게. 가만히 있어. 이야, 어라라.
연금술사가 포션을 이상하게 던져서 치료가 조금밖에 안 됐어. 그래도 전보다는 괜찮아진 것 같아.
이 녀석, 해줄 거면 제대로 해줬어야지. 그래도 효과는 있어 보여서 다행이군.
어쨌든 연금술사 고마워. 그러면 나는 이만 가볼게.
재료 모으느라 고생했어. 다음에도 필요하면 언제든지 말해.
그래, 도와줘서 고맙다. 다음에 또 보도록 하자.
드디어 갔네. 이제 괴물을 깨울 강화 약을 만들어 볼까? 좋아. 완성이군. 이것만 있으면 크로커울프를 더 강하게 만들 수 있겠다.
파이로, 살아있었구나. 그 괴수가 너무 강해서 먼저 도망쳤는데.
아니, 형, 혼자 도망가는 게 어디 있어. 나 죽을 뻔했잖아. 진짜 너무하네.
그런데 어떻게 살아남은 거야? 파이로, 너가 괴물을 처리한 거야.
내가 어떻게 처리해. 에어리 누님이 멋있게 처리해줬지. 에어리 누나 진짜 멋있더라고. 역시 형한테는 아까워.
뭐라고? 에어리는 내가 먼저 좋아했다고. 오랜만에 형한테 맞는다.
뭐, 계급장 떼고 한번 싸울까? 지는 사람이 에어리 누나를 포기하는 거야. 어때?
이 녀석이 저번에 나한테 혼난 걸 까먹었구나. 좋아, 한판 붙자.
에어리 이 녀석, 내가 복수해주마. 저기에 누가 있는데. 그 약골 형제잖아. 강해진 내 힘을 저 녀석들에게 테스트 해봐야겠군. 키키키킥.
아니, 이럴 수가. 여기까지 쫓아온 건가? 파이로, 뒤를 봐. 아니, 이 형 그런 옛날 수법은 안 통해. 뒤 보라고 한 다음 공격하려는 거지. 내가 특별히 당해줄게. 이렇게 보면 되는 거야.
키키킥. 이 녀석들 여기까지 도망쳐온 건가? 만난 기념으로 내가 특별히 내 힘을 보여주마.
이런, 파이로, 우리 이럴 때가 아니다. 일단 저 괴수부터 처리하자.
좋아. 형 다치면 안 돼. 알겠지?
당연하지. 싸우고 정 안 되면 바로 도망가자고 알겠지.
뭐라고 중얼중얼거리는 거냐? 이제 싸울 시간이다. 자, 보거라. 나의 강력한 파워를.
이런, 에메랄드 갑옷이잖아. 저 비싼걸? 부럽다. 아니, 조심하자.
가자, 파이로. 우리의 힘을 다시 보여주자고.
좋아, 형. 가자. 덤벼라.
협동을 꽤 잘하는군. 하지만 나한테는 어림도 없지.
이쪽에서 괴수의 기운이 느껴졌는데 또 다른 괴수가 나타난 건가? 내가 처리해줘야겠군. 조금만 기다려. 내가 갈게. 어? 저기에.
형, 우리의 힘으로는 역부족이야. 도망가야 할 것 같아.
맞아. 원래도 강했는데 더 강해졌어. 도망가자.
이 녀석들, 치사하게 도망가는 거냐? 그런데 왜 이렇게 뒤가 오싹한 거지?
안녕? 너는 어디에서 왔니? 꽤 멋진 옷을 입고 있네.
분명 내 사랑 자기가 이쪽으로 온다고 했었는데 언제쯤 오려나? 분명 시킨 일을 전부 다 했으니 칭찬받겠지. 어서 와서 칭찬해줬으면 좋겠다. 어? 저기 오고 있잖아.
연금술사, 잘 지냈어. 내가 부탁한 일은 어떻게 됐어? 잘했어.
당연하지. 내가 강력한 포션을 만들어서 코르코울프를 부활시켰어. 아무리 강한 에어리라도 절대 이기지 못할 거야. 특별히 내가 크로코울프에게 에어리의 힘을 약하게 만드는 효과도 넣어놨지.
완전 잘했는데? 이번에 완전 마음에 들게 잘했네. 고마워. 에어리가 어떻게 할지 고민되는데 나중에 나한테 와서 도와달라는 건 아니겠지. 기대된다.
양치기 소녀, 이제 뭘 하면 될까? 뭐 더 시킬 일 없어? 내가 무력 하나는 누구보다 잘 만들 자신 있어.
응, 당분간은 잠깐 대기하고 있어. 내가 다른 좋은 방법이 떠올랐으니까. 아, 그 녀석에게 연락해봐.